내 이름은 캔디.
짜잔! 다 만들어졌어요. 와, 이 방울이 달랑달랑하는 게 예쁘죠? 제가 오늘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방울이 이렇게 달랑달랑해요. 너무 예쁘죠? 어떠세요? 우리 선생님 어때요?
이뻐요.
이거 사실은 세상에 어디에도 없는 디자인인데 이거 제가 만든 거거든요. 여러분도 이렇게 제가 만드는 법 가르쳐 드렸으니까 꼭 한번 만들어 보시고요. 재료가 궁금하신 분은 물어보시면 제가 재료상은 어디서 하는지 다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요거는 제가 5년 전서부터 만들어서 갖고 하고 다니던 거예요. 제가 한번 시연해 보겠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요, 제가 목을 굉장히 겨울에 추위를 많이 타다 보니까 이게 폴라 개념으로 목을 두 번 둘렀어요. 그러면은 목이 완전히 따뜻해지거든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다 보면요, 목이 굉장히 따뜻해져서요, 정말 춥지가 않아요. 이거 두 번 돌린 거거든요. 이렇게 다닐 때마다 여기가 달랑달랑 이렇게 보이게 되면 정말이지 옷으로서 멋을 낼 수 있는 건 한계가 있거든요. 이렇게 목도리로 업그레이드 시키게 되면 한층 더 아주 세련되고 아름다운 패션이 됩니다. 제가 쓰던 건데요. 이거는 사실상 제가 디자인한 거기 때문에 색깔별로 만들어 봤습니다. 요거는 퍼플인데요. 색깔이 제가 원래 핑크색을 좋아하다 보니까 저 퍼플 색깔로 또 하나 만들어 봤어요. 이거 한번 시연해 보는데요. 여러분들도 이 색깔을 본인이 좋아하는 색깔로 여러 가지 색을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하셔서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추운 겨울날은 그냥 이렇게 탁 걸치시기만 하셔도 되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여기서 또 한 번 또 엮어서 이렇게 또 짧게 매셔도 예쁘거든요. 이렇게 목이 추우니까 목을 좀 올리고요. 이렇게 패션 아이템으로 이렇게 해서 한번 하시게 되면 얼마나 예쁘겠어요. 여러분들도 요거 캔디구 보시고요. 요 목도리를 따라 하셔서 동생도 드리고 엄마도 드리고 나도 하고 또 친한 언니도 한번 선물해 주신다면 굉장히 좋으시겠죠. 목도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원단은요, 이 원단이 이렇게 기모가 나서 굉장히 털이 복실복실한 원단인데 요거를 패션 목도리를 만들면 굉장히 예쁠 것 같아서 제가 디자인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먼저 모든 거는 다 패턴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항상 패턴을 뜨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옷이라, 이 지금 제가 한 머플러랑 똑같이 나오려고 하면 여기 자 패턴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보시게 되면은 길이는 총 기장은 132cm, 그리고 중심을 나눠서 양쪽에 가로가 16cm, 16cm, 이게 양쪽이 똑같게 돼서 일단은 사각형 박스를 만들고요. 그리고 중심 부분에서 6cm, 6cm 합해서 12cm를 해서 여기서 끝, 여기서 끝, 여기서 끝 이렇게 연결하게 되면은 목 중심에는 약간 좁고 그리고 목도리 끝 부분에서는 넓은 이런 패턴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패턴을 뜨시면 돼요. 자, 한 번 더 말씀드려요. 박스를 먼저 뜨시고 나서 이렇게 패턴을 뜨시는 겁니다. 항상 저하고 할 때는 패턴의 달인이 되시는 겁니다. 그리고 요거는요, 두 장입니다. 한 장이 아니고요. 자, 이제 요거를 한번 패턴 설명 이렇게 됐고요. 이제 자른 거를 설명을 드릴게요. 자, 여기서 보시게 되면은 쭉 보시면, 자, 여기서 길이는 여기서 보시게 되면 이거는 반쪽을 한 거거든요. 반쪽 66cm, 요쪽 66cm. 그렇게 해서 중심에는 12cm, 그리고 옆에는 16cm. 이렇게 해서 자르게 되면 두 장입니다. 자르게 되면 이렇게 재단을 하게 되면 이렇게 되는 목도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목도리를 이렇게 목에다 걸치게 되는 이런 목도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시침핀을 미리 이렇게 꽂아놨고요. 시침핀대로 한번 미싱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미싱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0.7cm 간격으로 박아줍니다. 이건 옷하고 틀려서 머플러는 시접을 조금 더 적게 줍니다. 0.7cm 간격으로 박고요. 이렇게 두꺼운 원단은 밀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송곳으로 원단이 두꺼워서 겉에 원단이 밀려나기 때문에 송곳으로 계속 밀어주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중심에 여기까지 박고 여기 한 15cm 간격은 창구멍으로 이렇게 안 박습니다. 나중에 박습니다. 나중에 손수공으로 해줍니다. 시작해 주실 때 여기 항상 각진 부분은 이거 잘라주시는 거 우리 캔디바님들 아시죠? 요거 항상 이렇게 잘라주셔야지 여기 끝에가 뭉치지가 않아요. 왜 그러냐면은 여기가 좀 두껍기 때문에 꺾었을 경우에 두툼해서 옷이 예쁘게 안 나올 가능성이 훨씬 많거든요.
자, 이건 이제 뒤집습니다. 자, 손이 하나로 들어가고요. 여기에서. 자, 손이 하나로 들어갔어요. 이렇게 끝으로 해서 접어서 송곳으로 맨날 제가 카라끝 뺄 때 그렇게 해주시는 거 아시죠? 항상 각이 지고 모서리가 진 부분은 직각이 나올 수 있도록 항상 옷을 만들 때 재단할 때든 미싱할 때든 굉장히 직각 부분이 중요하거든요. 이렇게 직각 부분은 이렇게 끝에서 잘 선이 나오게 이렇게 잡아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끝, 이렇게 해서. 자, 이쪽으로 또 직각을 해볼게요. 창구멍이라고 해서 이렇게 뒤집을 수 있는 구멍을 만들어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창구멍은 약간 넓이에 따라 틀린데 보통 10cm 내지 한 15cm 간격으로 여러분들이 그 센티수에 맞게 그냥 필요에 맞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뒤집으면 여기 끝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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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표시를 해줍니다. 그리고 옷에 따라서 다림질을 하는 방식이 굉장히 틀려요. 이 원단 같은 경우는 지금 굉장히 기모가 많이 난 털원단이잖아요. 이런 거는 이렇게 다리미를 딱 눌리게 되면은 이게 눌려버려서 털이 눌려버려서 안 이쁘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제가 오늘 스팀 다리미를 통해서 이거를 한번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만들기 전에 이거는 자리를 잡아주게 시침질을 먼저 해야 됩니다. 목도리를 만들 거잖아요. 그런데 이거는 우리가 이렇게 막 돌아가잖아요. 이런 식으로 자리가 안 잡히잖아요. 자리가 잡혀서 반듯하고 예쁜 거를 해주시려고 하면 요거를 자리 잡을 수 있는 다림질을 할 수 있게 시침질을 해주셔야 됩니다. 여기 오늘의 포인트입니다. 이 시침질을 안 해주게 되면은 이 목도리가 예쁘게 정말 고급스럽게 자리 잡을 수가 없습니다. 옷을 이렇게 완성하는 부분은 다림질이라고 하잖아요. 이 모양을 만들어줘야 되거든요. 모양을 만들어줘야 되는데 이렇게 시침질을 해주면 모양 만들기가 아주 용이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양쪽으로 기모가 된 데는 이렇게 시침질을 오늘 해줍니다. 모양을 양쪽을 이렇게 잡아서 똑같이 이렇게 놓고 이렇게 하나씩 해주는 겁니다. 시침질 요령. 자, 여기서도 또 반을 딱 잡아서 이렇게 자, 이렇게 쭉 하겠습니다.
자, 여기 창구멍은 <clears throat> 자, 창구멍 여기 막는 방법 가르쳐 드릴게요. 요거를 똑같이 우리가 0.7cm 시접을 넣었잖아요. 0.7cm 시접을 맞받아 놓고 양쪽에 이렇게 비슷하게 반박음질 비슷하게 우리가 호시뜨기 배운 거 있잖아요. 그대로 이렇게 여기다가 꼬매주시면 됩니다. 창구멍 막기 한 1cm로 시접을 똑같이 넣고 아울러서 꽂아줍니다. 여러분들 하실 때는 한 10cm 정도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창구멍은 이것도 같이 시침질을 해줘서 골라주기로 합니다. 자, 됐습니다. 자, 이 다리미를 소개할게요. 그전에는 이게 누르는 다리미밖에 없었잖아요. 그런데 이 스팀 다리미를 하나 가지고 계시게 되면 굉장히 옷다리가 편리해요. 그냥 이렇게 다리기만 하면 되거든요. 그런데 이제 이거 같은 경우는 다리미를 눌리게 되면 이게 눌러서 털이 아주 모양이 없이 돼버려요. 그래서 털이 그냥 그대로 있는 결대로 살려주려고 하면 이런 스팀 다리미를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벌써 이렇게 딱 눌러줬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스팀 다리미로 이렇게 자, 이렇게 선을 잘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자, 뜨거운 열을 이용해서 다림질을 하게 되면은 옷이 눌리지가 않는 게 특징이에요. 그래서 털이 눌릴까봐. 여러분 여기 보시게 되면 시침질을 미리 해놨기 때문에 딱 이게 제자리가 딱 잡혀 있어서 목도리가 돌아가지 않거든요. 그래서 요건 방향이 꼭 시침질을 해주셔서 요걸 눌러주시게 되면은 벌써 이렇게 예쁘게 나올 수밖에 없거든요. 이렇게 해서 앞뒤로 한 번씩 이렇게 눌러줍니다. 선생님 신기하죠? <laughs> 자, 이렇게 다 하고 난 다음에 또 이 시침질을 빼줍니다. 이게 시침질을 한 바느질 구멍이 남아 있을 수 있으니까 요거를 다 시침질한 걸 빼주고 이제 어느 정도 자리가 잡혀져 있으니까 시침질 한 걸 전체적으로 제외를 해주고 다시 한번 스팀 다리미를 해줄 겁니다. 이거는요, 원래 제가 있었던 게 이거 그냥 다른 거니까 여러분들은 이걸 그냥 이렇게 놓고서 이렇게 그냥 해주셔도 돼요. 이렇게 눌러주셔도 되거든요. 아무거나 놓고 하셔도 돼요. 이 벽에다가 이렇게 잡고서 놓고서 해주셔도 좋습니다. 자, 요거는 지금 시침질이 있었던 방향이 남아있거든요. 그래서 요 시침질을 없애서 다시 한번 정리정돈해서 다림질을 해주는 겁니다. 자, 뒤로 돌려서 또 해볼게요. 짜잔! 다 됐습니다. 굉장히 예쁜 게 됐죠. 이렇게. 아, 놀랍죠? 진짜 재밌죠? <laughs> 자, 다 됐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기다 이제 오늘 이제 장식을 또 한번 달아볼게요. 자, 장식 달러 가겠습니다. 실을 어떻게, 방울 다는 실을 어떻게 다는지에 대해서 한번 이것부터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실을 한 여기서 한 굉장히 이렇게 팔로 한 4번 정도 잡아당겨요. 팔로 4번 정도. 4번 정도 잡아당겨서 끈 다음에 요거를 이제 반으로 접어줘요. 실을. 이렇게 반으로. 실이 엉킬 수 있습니다. 천천히 조심해서 하시면 되고요. 자, 실이 반으로 접어졌어요. 반으로 접어지면 요거를 가지고 다시 바늘에 꼬입니다. 바늘에 꼬인 다음에 요거를 실을 4겹을 만들어 주는 거예요. 4겹. 반을 접으면 또 4겹이 되겠죠. 이렇게 실이 4겹이 완성이 됐습니다. 이렇게 실이 4겹이죠. 끝에서 보시게 되면 실이 4겹입니다. 이 실은 꼭 4겹으로 해 주셔야 되고요. 이렇게 마무리를 하시고 난 다음에 요거 같은 경우는 몇 센치를 했냐면 이 방울은 가로 세로 해서 제가 한번 재볼게요. 10cm. 양쪽 이렇게 10cm, 10cm에서 동그랗게 해서 잘랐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요거 이제 방울을 만들 텐데요. 요렇게 해서 0.7cm 간격으로 맨 끝으로 해서 이렇게 홈질을 해줍니다. 홈질. 오늘 우리의 요번에 겨울 아이템은 뭔가요? 방울입니다. 방울.
제가 좀 방울을 좋아하는데요. 방울을 하게 되면 그 패션에 대한 극대함을 살릴 수가 있는 아주 좋은 소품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쭉 돌아가서 양쪽에 10cm, 10cm 해서 자른 동그라미 원단을 이렇게 0.7cm 간격으로 홈즈를 끝 가장자리에 이렇게 해줍니다. 자, 다 됐으면 실을 이렇게 겉으로 이렇게 털이 있는 겉으로 쓸 방향으로 이렇게 잡아당겨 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동그랗게 되겠죠. 동그랗게 되는 데서 요걸 방울싱이라고 하는데 종합시장 2층에 가면 판매를 합니다. 근데 이걸 제가 찾느라고 한 2시간 가까이 헤맸거든요. 근데 종합시장에 딱 한 집밖에는 안 팔더라고요. 요거 한 개는 200원입니다. 큰 거는 500원이고요. 아, 큰 게 1,000원인가? 큰 게 1,000원이고 요걸 200원입니다. 그래서 여기다 딱 넣고 이렇게 해서 이거를 이렇게 딱 아구리를 잡아주는 거예요. 이렇게 쭉 해서 홈즈를 끝까지 잡아당겨 주시면 방울이 되죠. 신기하죠? <laughs> 자, 이렇게 해서 방울이 됐습니다. 방울이 됐으면은 이 방울이 입이 모아질 수 있도록 이렇게 양쪽으로 십자 방향으로 계속 서로 엇갈려서 이렇게 이게 수공으로 손작업으로 이렇게 꼬매줍니다. 자, 이렇게 방울이 동그랗게 말릴 수 있도록 이걸 잡아당길 때 요령은 조금 힘있게 조금 잡아당겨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이 동그라미가 완벽하게 나올 수 있도록 아구리를 계속 이렇게 잡아당겨 주십니다. 아이고, <laughs> 너무 잡아당겨서 실이 끊어졌어. <laughs> 자, 너무 잡아당겨서 실이 끊어졌어요. 다시 한번 해줄게요. 자, 이거 방송사고 났습니다. 방송사고 났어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완벽하게 여기가 이제 마무리가 된 다음에 오늘 아주 중요한 걸 할 거예요. 이거를 실뜨기라고 하는데요. 실뜨기라고 하고 실기둥이라고 하는데요. 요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체인으로 만들어 줄 겁니다. 이렇게 된 다음에 이렇게 당겨주는 거예요. 하나씩 이렇게. 그러면 실뜨기가 돼서 여기 실기둥이 생기거든요. 이 옷에도 이게 굉장히 많이 사용이 되는데요. 벨트, 고리, 그리고 치마 밑단에 많이 사용되는데요. 요 실뜨기를 사용을 해서 이렇게 방울 기둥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나씩 잡아당겨 주시기만 하면 돼요. 이렇게 되면은 실기둥이 생기죠. 이렇게 실기둥이 벌써 이렇게 생겼어요. 자, 실기둥이 생긴 다음에 자, 여기 실기둥이 생겼죠? 실기둥이 생긴 다음에 여기 끝에다가 오늘 방울을 달아줄 거예요. 그래서 맨 끝에다가 이렇게 해서 방울을 실을 빼서 이 방울에 엮어줍니다. 이렇게 엮어주셔서 빼주시게 되면 딱 이게 묶여지게 되겠죠. 이렇게 달랑달랑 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요거를 튼튼하게 해주기 위해서는 실기둥을 또 다시 한번 바느질로 찔러서 이렇게 튼튼하게 세 번을 꼬매줍니다. 수작업으로 이렇게 실기둥을 계속 엮어주셔야 돼요. 세 번 정도. 세 번 정도 해주시게 되면 이게 굉장히 튼튼하게 되거든요. 그 다음에 여러분 이제 제가 마무리를 가르쳐 드릴게요. 자, 끝나고 난 다음에 실 매듭을 잘 져야지 실이 풀어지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 번. 자, 이렇게 해서 이게 실이 바늘이 오면 이게 동그랗게 걸어서 한 번. 이렇게 해서 두 번 정도 꽉 잡아 당겨 주시게 되면 실이 떨어지지가 않거든요. 그런 다음에 여기서 끊지 말고 다른 곳으로 뽑아서 이렇게 실을 잘라 주시게 되면 실이 끝마무리가 안 보이거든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방울을 달아주는 겁니다. 어때요? 예쁘죠? 자, 이거 이제 다음부터는 제가 이제 요거 바늘을 좀 제가 이제 미리 이렇게 만들어 온 게 있어요. 그래서 요거 방울을 한번 달아줄 테니까 여기를 하나 달았으면 여기 끝을 하나 달아주시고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실 기둥을 엮어서 다시 한번 꼬매줍니다. 세 번, 꼭 세 번 해주셔야 됩니다. 세 번 해서 또 엮어줍니다. 그리고 묶어주시고요. 두 번 묶어주시고 바느질을 빼줍니다. 자, 그러면 이제 두 개가 됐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요거를 가지고 시침핀을 미리 꽂아줍니다. 여기 중간에 두 개를 더 달 건데요. 요거를 나눠서 이렇게 시침핀을 어디를 방울을 달아야 줘야 될지 요거를 4등분해서 정확한 위치에다가 이렇게 시침핀을 먼저 이렇게 꽂아줍니다. 이렇게. 이게 꽂아주게 되면은 여기다가 이제 방울을 달아주면 되는 거거든요. 이렇게 미리 꼭 항상 이렇게 어디다 달아야 될지 위치를 설정하고 달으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이제 방울을 하나 달아볼게요. 자, 여기다가 또 이제 답니다. 위치 설정됐으니까 세 번입니다. 자, 됐고요. 또 이제 하나 답니다. 자, 여기 위치 설정된 데다가 이렇게 또 달아줍니다. 이 특징은요, 떨어지지 않게 매듭을 많이 져주셔야 돼요. 그러지 않으면 훌렁 떨어져요. 약해서. 굉장히 나중에 무슨 수로 하다 안 떨어지게. 그러니까 여기 6번을 꼬매주는 겁니다. 자, 이렇게 되면 어때요? 그냥 목도리보다 우리 선생님 이거 달아놓으니까 좀 어때요?
예뻐요.
설명 좀 한번 해주세요. <laughs> 좀 신기하지 않아요? 요거 굉장히 예쁘거든요. 입을 때마다 이렇게 달랑달랑달랑해서 굉장히 예쁩니다. 이렇게 자, 완성됐어요.